계시의 사전적 의미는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진리를 신이 가르쳐 알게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요한 계시록, 계시록은 어려운 성경이 아니죠. 닫힌 묵시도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의 일을 사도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알게 하려고 주신 말씀입니다. 이리로 올라오라. 이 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. 하나님의 영이 사도 요한을 하늘로 인도하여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보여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셨습니다. 사 장 말씀은 천상의 세계죠. 그리로 이끌려간 사도 요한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이십사 장로와 그룹들과 하늘 보좌 전경을 소개하였습니다. 오늘 오 장 말씀은 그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는 그런 장면입니다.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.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가 있었습니다. 삼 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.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. 하나님 오른손에 있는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수 있는 자가 없었습니다. 이에 사도 요한은 크게 울었습니다. 그 두루마리에는 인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의 말씀이 기록된 것입니다. 그 두루마리가 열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못하고 결국 우리는 모두 죽은 자가 되는 것이죠. 만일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이 일곱 인으로 인봉되고 아무도 열어보지도 읽어보지도 못한다면 누가 하나님을 알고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사도 요한이 크게 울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오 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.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. 하나님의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는 유다 지파 다윗의 뿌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고난당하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에 일곱 인을 떼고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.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.
구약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알지 못했습니다. 구약 예언의 말씀을 받았지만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나타내는 말씀인지 알지 못했던 것이죠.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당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심으로 구약의 모든 말씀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. 가려졌던 수건이 벗겨지게 된 것이죠. 그제야 제사가 무엇이며 어린 양이 무엇을 상징하는지를 알게 된 것이죠. 하나님의 인봉하신 두루마리를 여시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구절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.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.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고난당하심으로 열방의 모든 이들을 그 십자가 대속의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. 주님은 우리의 참 왕이 되셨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. 십삼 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. 세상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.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그 인봉한 두루마리, 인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의 말씀을 십자가로 완성하시고 그 인봉을 떼어 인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복음을 열방에 선포하여 알게 하셨습니다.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찬양하고 또 찬양하며 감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. 십자가 고난당하심으로 인봉된 하나님 복음의 말씀을 열어 우리를 가르쳐 구원으로 인도하신 주님 앞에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찬양과 감사로 날마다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.